아, 진짜 너무 더워요. 아,
이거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하루하고 엘비스도 더워요?
어, 진짜 더워요.
겁나 더워요.
너무 더워요. <laughs> 근데 이렇게 더운데 우리 어디 가요?
오늘 축제에 가요.
오, 네, 안녕하세요. Everybody yo, 엘비스 강진 왔어요.
하루
같이 떠나요.
같이 떠나요.
에이, 같이 떠나요.
에이 kbc, 에이 광주, 예 강진.
같이 떠나요. 같이 떠나요. 같이 떠나요. 같이 떠나요. 같이 떠나요.
안녕하세요.
어, 정자예요?
와,
예, 이게 청자예요.
오, 와, <laughs>
청자.
근데 왜 색깔은 그 다 사진 있는데 색깔은 다 어, 네, 녹색.
응, 응, 응. 녹색이에요. 이거 초록색이에요.
오, 왕, 왕에 쓰는 거 아니, 아니야?
예. 아, 이거 많이 많이 나오죠.
한국 드라마도 많이 나오잖아.
어, 어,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이거 와인, 예, 이거 와인 마실 때, <laughs> 아, 아, 예,
응, 이거. 아, <laughs> 아, 이런 정통 와인 같은 거. 우리나라는 원래 그 결혼하기 전에 부모님 그, 그 아들에게 사주는 거예요.
예, 예.
네, 그래서 엄청 중요한 거예요.
아,
저기, 저기 보면은 비색 나오죠.
응, 예. 비색?
아, 그러면 이거 비색, 네.
이거 비색? 이거 내려오는 비? <laughs>
그 모양도 예쁘고, 그리고 그 뭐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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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고, 네, 예, 이거 그냥 아름답죠.
네, 아름다워서 색깔은 그냥 비색이라고.
예, 예, 비색,
그래서 초록색 아니고 회색 아니고 비색.
예, 예, 비색,
비색.
이 매병은 저희 그 어, 군의 에, 작천면이라고 하는 지역의 논바닥에서 이게 출토가 됐습니다. 정비 작업을 계속하다가 보니까 논바닥에서 이게 출토가 됐다라고 하는 이야기.
근데 직접 여기 와서 선생님이 직접 설명해 주시니까 엄청 재미있고, 그리고 청자에 대해서 지금 네네네 사실은 깨달아서 진짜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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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거 많이 알게 됐죠. <laughs> 예, 예.
와, 와,
와, 신기하네요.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와, 신기해요.
맞아요.
혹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계속 하면은 정자 나와요?
예, 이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와, 혹시 우리도 할 수 있을까요?
응.
기억.
예, 할 수 있습니다.
오, <laughs> 만들 수 있대요.
오, 예, 예, 저는
<laughs> 그러면 저는 나이지리아 국보 만들 거예요.
케냐 국보 화이팅.
어? 어?
애들이 스스로 뭔가를 만들어내서 작품을 만들어내니까 자주 되게 재밌어하고 또 작품 만들어가면서 흙을 또 자기 손으로 직접 만지니까 촉감도 좋고 하니까 되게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짠!
자, 이제 만들었어요.
만들었습니다.
스님,
아, 이거 만들었는데
예.
음, 예. 이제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예, 다 만드신 거
응. 예,
네.
놔두고 가시면 제가 일정 기간이 지나면은 구워서 이제 택배로 배송해 드려요.
네. 네. 오. 근데 혹시 외국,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네네.
예.
그 자기 나라로 택배 해줄 수 있나요? 예를
케냐까지.
외국은,
들면 케냐, 나이지리아로.
예. <laughs> 예.
외국은 좀 어, 이게 어려운 게
예.
네.
이게 도자기라 나중에 파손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은 조금 어려운 게 있어요.
아.
택배로 보내는 게.
그러면은 저희 광주에서 살고
음, 예.
네.
있어서 좀 그 거기로 좀
예. 음, 예.
네, 놔두고 이제 주소 적어 놓으시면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구워서 예쁘게 구워서 댁으로 보내드릴게요.
예.
네, 그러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You're like perfection, some kind of holiday. You got me thinking that we can run away. You wanna take you there, you tell me when and where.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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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But then I asked for your number, you said you
아니, 선생님, 왜, 왜, 왜?
어! 왜, 왜 정작해요?
아, 이거 만들다가 잘못된 거라서 제가 스트레스 풀 겸 이렇게 체험 활동하는.
예. 아.
make you mine. Don't stop doing what you're doing. Every time you move to the beat, it gets harder for me to know it, know it, know it. You're coming close now, swear I can taste it.
와.
You got me tongue-tied, I can't escape it. I'm loving what you got, but then you push me off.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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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잠깐.
어, 어. 여기 와, 진짜 대박이다.
우리 물놀이 하자. 어.
아, 아니요.
아.
근데 저기도 좀 뭔가 머드 머드팩이 있네요.
아, 맞다. 아, 근데 아니 아니 이렇게 날씨 너무 더워서 그냥 아, 물놀이 더 좀 재미있는데.
머드팩 하자. 아니, 아니, 이거는 청자 축제잖아.
예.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은 머드팩 해야 돼. 아니, 오케이, 가위바위보 하자.
<laughs> 가위바위보?
어, 이긴 사람은 머드팩이, 너 이기면은 물놀이 하자.
음. 아, 아, 잠깐, 네, 네, 내가 가위바위보.
아, 그래, 그래, 그래.
자신 있어.
가위바위보, 바위보, 바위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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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다시, 다시.
빨리.
오, 오.
아,
여기 밑에는 너무 미끄러워요.
미끄러워요.
<laughs>
이걸로 정자 만드는 거예요.
맞아요.
엄청 부드러워요.
그래서 왜 엄청 부러워요.
네. 엘비스 정자 만들려고.
예.
여러분들이 정말 강진에서 재미있는 곳 정말 많아요.
예. 제일 재밌는 거.
이거는 아무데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예.
그러면 여러분들도 꼭, 네, 네네, 정말 재밌어요.
음. 이거 와서 직접 해봐요. 네.
갑시다.
오, <laughs> 저는 음악 나오네요.
어디지, 어디서? 노래.
오, 오, 뭐, 뭐, 오, 댄스.
계속 계속 진행. 계속. 처음부터 너무 신나니끄로 사랑을 쓴다고 지우기가 너무너무 어렵잖아요. 사랑은 옆에
진짜 잘하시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이 장이 원래 있었던 장이에요?
아, 아니에요. 요번에 저희 이제 공예품 만드시는 분, 이제 수공예품 만드시는 분들이 이제 서로 의기투합해서 여기 남포 놀토 프리마켓을 만든 거예요.
네. 네. 아.
망고수박.
어, 감사합니다.
네. 애플 수박. 음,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계속 할게요. 아까 열두 곡 할 때도 앵콜 한 번도 안 했는데 뭐 유진, 유진 양은 그래도 나 한 곡 끝날 때마다 앵콜 나오고
Like the university just brought us here to experiment, like uh, experience Korean culture.
예.
아까 저 노래 부르는 가수는 열두 곡 했는데 앵콜 한
And so we came here because it's a very traditional thing. Like
야,
번도 안 했어요.
it came with traditional things, and we are actually enjoying it.
어쩔 수 없이 어, 자.
야, 지금 즐기세요.
Thank you.
즐기세요.
야, 즐기세요. 네. 아이, 야. 오케이.
Spread your wings and kiss the sky. Yeah, I believe we could fly now. Spread your wings, we miles.